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지금 잘 지내셨죠?
네.
이번에 궁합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네.
이번에도 좀 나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.
네, 한번 보겠습니다.
남자분은
두 사람이 부부인가요?
부부 맞습니다.
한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는 보이기는 하고요.
음,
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참 결혼을 했다는 게 조금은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.
음,
어떻게 보면 사주 자체에 홍기문도 그렇게 확 열리는 사람도 아니고, 그렇다고 해서 가정을 가지고 처를 두고 자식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사주가 아닌데, 첫 번째는 결혼을 했다는 게 조금은 신기할 따름이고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그 말 뜻은 어느 여자가 오더라도 이 남자분을 맞추고 살아야 되거든요. 무슨 말인가 알겠죠? 이 남자분 사주는 정말 정말 사주가 우리가 항상 높다는 표현을 많이 쓰죠. 사주가 높다는 거는 성향 자체에서 봤을 때는 조금은 남들이 봤을 때 자기 중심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. 모든 사람들이 이 사람을 맞춰줘야 되고 그런 사람이거든요. 근데 예를 들어 이 남자가 아내분이 처가 나이가 비슷하거나 동갑이거나 뭐 나이 차가 얼마 나지 않으면 이 남자를 맞추고 살아야 되거든요.
음.
근데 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남자가 이 여자를 맞춰줄 수도 있잖아요.
그쵸.
맞잖아요.
네.
뭐 져주고 살고 나이 차이가 너무 많으니까는 싸움이 되지도 않을 뿐더러, 그 반면에 이 여성분도 사주가 또 만만치도 않아요.
음,
사주가 정말 이 남성분 못지않게 강한 사주를 지닌 사람이고, 거기에 대해서는 나이 차에 있어서는 조금은 신의 한 수의 사주의 진율을 가졌다. 그런데 이 무진생의 이 처의 사주를 보면 삼신할머니가 이렇게 앞을 선다는 말이 나와요. 그 말은 이제 뭐 아기가 태어난다거나 아니면 임신을 한다거나 이 가정으로다가 아기가 태어나지 않겠나.
네. 어,
저는 그렇게 보이고요. 아기는 첫 번째 아기는 저는 여자애로 보이긴 합니다.
여자요?
예, 여자애로 보이기는 하고, 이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뭐 그전에는 초년 20대 30대는 내가 이름과 얼굴을 알리는 사주팔자, 하지만은 이렇게 우리가 강대짓을 하는, 그러니까 뭐 배우짓을 하고 뭐 이런 것 쪽은 아니고 예술 운동 분야에 그는 걸로서 얼마든지 승승장구하고 이름을 알리는 사주고, 40에 넘어서 40 중반 이후로부터는 이 사람한테는 상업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자기 장사 사업을 해도 금전이 항상 따라 들어오는 사람.
어,
사주에 금전은 많은 사람입니다. 이 남자가 사주에 그 금전은 많은 사주고, 이제 모르겠어요.
네.
피디님이 이 사람들이 공인이니까 저한테 물어봤겠지만, 공인이라서 뭐 텔레비에 나오는 거는 이렇게 밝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, 이는 사람은 처와 자식, 가족이 있어도 외로운 사주거든요. 외로운 사주다. 속에 항상 짐을, 우리가 이제 부부라면은 이 속에 있는 짐도 서로 나누고 이렇게 의논도 하고 같이 털어놓고 다는데 이 사람은 아마 그러진 않을 겁니다.
음,
속에 뭔가 근심 걱정이 있어도 혼자서 담아가는 사람. 뭐 저는 결혼 잘했다고 봅니다. 만약에 이 남자분이 저한테 점 보러 와가지고 이 여자분 사주를 여면서 선생님 저 결혼하겠습니다라고 하면 너 진짜 꼭 결혼해야겠나? 먼저 이래 물어보고 정말 해야겠다 하면 이는 여자하고는 해라.
네. 네. 음.
저는 그래 얘기할 것 같아요.
실제로 이분들 지금 2세를 가졌거든요.
네, 이세를 가졌으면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
네.
삼신할머니가 앞을 탁, 이 가중으로 앞을 섰기 때문에 자손을 점지해 주려고 앞을 섰기 때문에 아기가 나올 겁니다.
사실 자식과의 궁합도 중요하긴 하잖아요.
네.
25년도에 이분들이 출산 예정인데 이 자녀가 복덩이가 될까요?
네. 근데 우리가 사주명리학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띠 상대병 띠로서 서로 간에 상충이 있다, 원진이 있다 이렇게 하는데, 뭐 물론 상충 원진을 무시한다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신점 0점에서는 띠로서의 부모하고 상충이 있고 원진이 있다고 해서 꼭 그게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. 이제 그거는 우리가 점을 보면서 이렇게 조금 합의가 살충보다는 부모하고 자식지간이지만은 부모하고 자식이 합의가 조금 안 되네. 아빠의 성씨는 있어도 아빠하고 합의가 조금 안 되네. 엄마하고는 합의가 안 되네. 이런 게 조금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 자손이 25년도에 태어난다고 해서 25년도에 태어난 그 띠로 인해서 아빠하고 안 맞다, 엄마하고 안 맞다, 상충이 있다, 원진이 있다. 이 문제는 아니고요.
음,
아기가 태어나서 그 애의 사주의 기운을 보면 애하고 맞다, 아빠하고 맞다, 엄마하고 맞다, 둘 다 맞다, 아니면 누구하고는 안 맞다, 뭐 이런 게 나오겠죠.
음.
네.
이분들 전 삼성 라이온즈 타자 양준혁 선수고 이제 그 와이프 분인 박현선 씨 사주였거든요.
네. 양준혁 선수. 네.
이분들이 최근에 2세를 가졌다고 뉴스에 나와가지고 한 프로그램에서도 나와서 밝히기도 했어요.
네. 네.
근데 선생님께서 이분 봤을 땐 딸일 거라는 생각이 드시나요?
저는 그냥 출근하니까 처음 나오는 자손이 딸로 느껴지거든요.
아직 정확히 나와 있는 게 없어가지고 아직
네. 딸이라는 게 조금 느껴집니다.
2세로서 이분들은 아까 말한 대로 이런 거는 좀 자세히 봐야겠네요. 복덩이다 아니다 이런 것들은.
근데 뭐 굳이 뭐 그 뭐 볼 필요 있겠습니까? 뭐 복덩이든 뭐든 아들 뭐 건강하게만 안 아프면 잘 크면 되지. 예. 그러니까 나는 뭐 손님들도 항상 그래요. 선생님 저는 자식복이 있습니까?
네.
그 자식복의 의미가 뭔지를 모르겠어요. 자식한테 효도받기를 원하는 건지, 자식들이 능력이 있어서 나중에 노년말년에 용돈을 많이 받기를 원하는 건지, 아니면은 그냥 애 안 속이고 제대로 잘 크기를 바라는 건지. 자식만큼 뜻대로 안 되는 게 자식 일입니다.
그래서 부모님들 뭐 물론 자식이 나이가 많든 안 많든 간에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 걱정하는 거는 맞는데요. 그건 이제 뭐 자식들이 자기가 책임지고 살아가야 되죠. 뭐 복덩이 태어난 것 자체가 복덩이죠.
그렇죠. 양준혁 씨 나이가 56세.
예. 나이가 이래 많은데 태어나면 뭐 얼마나 이쁘겠습니까?
그죠.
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프고 얼마나 좋겠어요. 맞잖아요.
그죠.
예, 그거 뭐 복덩이고 안 복덩이고 어디 있겠어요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